우리 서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벌써 9월의 셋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 봉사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함께 따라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 봉사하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은요, 교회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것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는 이 건물은요, 교회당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교회 그러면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불러낸 자들의 공동체, 건물이 있든 없든 주님이 불러내서 공동체를 이뤘다면 그것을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이 교회가 된 것이고 우리가 모인 이것이 그래서 교회가 된 것입니다. 구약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내셨어요. 그러니까 사단의 소굴로부터 불러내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내신 것입니다. 그것이 구약의 교회라면 신약의 교회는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을 마귀의 속박으로부터 불러내서 이렇게 하나님의 공동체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교회라는 것은 뭐냐면 교회당이 있어서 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 받았기 때문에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사람이 없으면 교회가 아니에요. 유럽에 보면요, 큰 교회, 오래된 교회들이 있는데 사실상 그냥 박물관처럼 쓰임 받습니다. 평소 때 예배하는 자가 없어요. 그것은 교회당이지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부름받은 사람이 있어야 되고 두 사람 이상이 있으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이 두 사람만 모여도 가정이 교회가 되고 여러분 직장이 교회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이 교회이십니다. 네, 주님으로부터 부름 받았다면 내가 교회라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성경적으로 중요한 것인데요. 이것을 이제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이렇게 부릅니다. 함께 따라하시겠습니다. 에클레시아.
에크는 뭐뭐로부터, 레시아는 부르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든 것, 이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요, 이제 성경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는데요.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 오늘 본문 22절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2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자, 그의 발, 그러면 예수님을 의미하는데 만물이 예수님 발 아래에 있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머리시고 우리는 몸이 되는 것이죠. 23절에 바로 그 부분이 또 기록이 되었습니다. 23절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머리고 우리가 그의 몸이라는 거예요. 아, 이것이 상상이 갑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림으로 여러분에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머리가 지금 누구인지 아시겠죠? 예수님. 그 몸을 구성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누구일까요? 바로 여러분 자신인 것입니다. 저기 사진에는 여러분 얼굴이 없어요. 그냥 제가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건데, 저 사진 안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를 구성하는 이 하나님의 이 공동체 에클레시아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사단으로부터 속박에서 벗어나 주님이 머리가 되신 주님의 교회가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교회는요, 우두머리는 예수님뿐이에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역사가 오래된 교회에 있어요. 막 100년 이렇게 된 교회는 전통이요, 예수님보다도 더 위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늘 이렇게 해왔어. 그러면 예수님도 못 말려요. 그런 교회는. 전통이 머리가 된 교회 절대로 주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요, 그 교회 아주 오래되신 그런 분들이 계시죠. 물론 이제 그런 분들의 공로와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만 교회 이제 원로들이 한마디로 교회 정책이 확 바뀌는 교회, 전혀 성경적이지 않지만 원로들의 입김이 센 교회. 여러분, 이런 것도 사실은 예수님이 머리가 된 교회가 아닌 그런 변질된 그런 교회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저는 이제 담임 목사로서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으로서 제가 교회의 책임을 지고 있긴 하지만 저도 교회가 머리는 될 수 없어요. 그리고 원로 목사님도 교회의 어떤 이 공로와 많은 것들을 행했지만 원로 목사든 담임 목사든 교회의 오래된 어떤 원로이든 교회 전통이든 우리 예수님을 앞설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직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 그분의 말씀 그대로 따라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이지, 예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교회의 리더가 될 수 없고 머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오늘 에베소서가 말씀하고 있고요.
그러면 저 안에 있는 한 분 한 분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어떤 역할을 가지고 머리 되신 예수님을 이렇게 섬기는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교회 몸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어떤 직분이 있는지 오늘 11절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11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자, 머리이신 예수님을 서포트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직분들이 나와 있어요. 오늘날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오늘날 교회 안에 사도도 없고요, 또 선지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사와 교사는 있는데 사도, 선지자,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요? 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 페이지 더 넘겨주시면 사도란 누구냐? 오늘날로 따지면 이런 분들이에요. 교회 개척자. 그래서 교회 개척의 은사가 있는 분들은 사도의 은사가 있다. 지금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교회만 개척하고 또 다른 곳에 또 이동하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 성경은 12사도, 바울, 바나바 이런 사람들이 개척자, 사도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라고 하면 구약의 선지자하고는 또 달라요. 신약의 선지자는 훈계와 권면을 하는 그런 직분이었어요. 그래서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다 이렇게 사도행전 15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로 따지면 권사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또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훈계하는 역할, 그런 것들이 선지자의 역할이었죠. 그리고 복음 전하는 자는 지금도 있죠. 순회 선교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복음 전하고 또 이 영혼들을 주님께 이끌고 있는, 성경에 보면 대표적인 인물이 빌립과 디모데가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자, 목사와 교사는 오늘날에도 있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잘 안 해도 여러분 이해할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목사 그러면 오늘날 목사 그러면 좀 달리 각 교회 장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교회를 개척하고 누구에게 맡기냐면 장로를 세워서 장로가 목회를 하도록 하겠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목사 그러면 사실 장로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교사는 우리 안디옥 교회에 보면 여러 교사들이 있었죠. 시몬, 루기오, 마나엔. 자, 이런 사람들은 배경이 다 다른 사람들이었지만 교회 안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그런 중요한 직분들을 맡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날 우리를 적용하자면요, 똑같아요. 목사, 또 교사도 있죠. 또 장로, 권사, 집사, 이런 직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왜 교회에 집사가 꼭 있어야 되고, 왜 권사가 꼭 있어야 되고, 왜 교사와 장로가 꼭 있어야 하는가, 왜 목사가 있어야 하는가?
왜냐하면 교회를 구성하는 이 공동체에는 단 저 한 사람들이 빠질 수가 없는 그런 중요한 직분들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옆에 있는 분이 없으면 우리 교회가 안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손가락 하나 없어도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고 또 생활이 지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 한 분 한 분이 교회를 구성하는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한 분이 고장이 나면 다른 기능도 같이 힘들어지는 게 바로 교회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유기체라는 것이죠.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이 안 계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 중요하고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를 지을 때도 그렇게 하지 않았겠어요? 이 교회를 성전을 건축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직접 건축했다고 이렇게 들었어요. 그런데요, 중간에 짓다 말고 벽돌 하나 빼면요, 어떻게 될까요? 무너지는 거예요. 그 안에 바람이 들어오고 비가 새고 또 금이 가고, 그 벽돌 하나도 빠질 수 없는 것이 이 건축에 있어서 원리 아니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누가 높으냐 누가 낮으냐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머리는 예수님 한 분뿐이시고 나머지는 교회를 구성하는 벽돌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내가 높다, 네가 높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존중하시고 서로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그런 공동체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머리 되신 예수를 위해서 함께 협력하고 함께 격려하는 그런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그럼 이런 직분자를 세우신 목적이 도대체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자, 그것을 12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자, 머리 되신 예수님을 돕고 섬기는 이 여러 직분을 주신 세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 성도를 뭐 하게 한다고요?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직분자를 세우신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계신 직분자들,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이 사실 그렇게 온전한 분들은 아닙니다. 온전하지 않지만 저를 목사로 부르셨고, 온전하지 않지만 여러분을 또 장로로 부르셨고, 또 권사, 집사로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완벽한 사람 찾는 게 아니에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려고 하는 사람을 불러서 그 사람을 훈련시켜요. 여러분, 바울도 처음부터 사도가 아닙니다. 그가 예수님 만난 이후에 3년간 아라비아 광야에서 훈련받았고요. 7년간 자기 고향 다소에 가서 훈련받았어요. 그러니까 10년간 그는 내적 훈련, 영적 훈련, 말씀 훈련을 받고 드디어 10년 이후에 사도로 그가 쓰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모든 직분자들은 반드시 훈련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완벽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족하지만 그 시점부터 훈련을 하나님께 시켜나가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참 많이 훈련을 시키셨어요. 제가 선교사로 헌신했지만 선교사로 준비돼서 나간 건 아니에요. 그래서 선교지에서 저를 엄청나게 하나님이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래서요, 정말 제가 생각지도 못한 이 영적 싸움도 많이 해봤고요. 경제적 훈련, 건강의 훈련, 재정 훈련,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밑바닥 같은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근데 그 훈련을 통해서 제가 영혼이 견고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반드시 제대로 쓰시기 위해서 훈련시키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훈련을 피하시면 온전하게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그래서 훈련에 대한 중요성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부임해서 아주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사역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이블 칼리지라는 거예요. 바이블 칼리지 그러면 굉장히 어려운 걸로 여기는데 한마디로 말씀 훈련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말씀 훈련을 받지 않은 채로 많은 시간을 보내면요, 온전하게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사역 중에 하나가 바이블 칼리지. 1기 때는 전도 훈련을 시켰어요. 전도할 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교회에. 시간은 오래 지났지만 막상 전도하라고 하면 전도할 줄 몰라요. 그 훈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기 때 받으신 분은 지금 전도 어느 때나 누구에게나 잘할 수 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자, 2기 때는 1대1 제자 훈련, 바나바 훈련이라고 하죠. 자, 누가 전도가 돼서 왔으면 그 사람을 어떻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가느냐. 그걸 내가 하고 싶어도 훈련 안 받으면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하는 이런 훈련은요, 여러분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꼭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주일마다 여러분 계속 반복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난주 말씀 반복하죠. 하가라고 합니다. 매일 한 구절을 100번씩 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요, 우리 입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을 때 비로소 살아내는 것입니다. 들었다고 살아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듣고 깨달았다고 마치 다 말씀을 살아낼 것처럼 하지만 교회만 나가면 돌아서기만 해도 다 잊어버리는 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늘 읊조리고 반복하고 마음속에 새기는 하가 훈련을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할 때 조금씩 조금씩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세워나가기에 합당한 온전한 사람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두 번째, 그리스도께서 이런 직분자를 세우신 목적은 두 번째, 바로 오늘 핵심 메시지인데요. 봉사를 하기 위해서, 봉사자가 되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자, 봉사를요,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고 하는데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라는 뜻이 뭐냐면 디아는 움직이다, 그리고 코는 먼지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먼지 속에서 움직이는 니아는 일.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 청소하는 사람, 식사 봉사하는 사람. 그래서 초대 교회의 디아코노스, 봉사자들은요, 봉사자라는 이름으로 주로 뭘 했냐면 식사 봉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과부들, 헬라파, 히브리파 과부들 식사 봉사를 하기 위해서 7 집사를 그래서 뽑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집사가 무슨 일을 하는 건지 모르고 집사가 되셨다면 여러분, 식사 봉사만 잘해도 제대로 식사 이 디아코니아 집사 직분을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 또 권사님들이 계십니다. 아, 권사가 뭘 하는 거지? 자, 그 권사의 직분도요, 사실은 성경에는 없어요. 성경에는 없지만 권면하는 자로서, 권면하려면 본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에 허드렛 일, 청소하는 일, 또 구석구석 먼지 닦는 일, 또 식사 봉사하는 일, 이런 일은요 그냥 뭐 누가 하겠지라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디아코니아가 바로 그 허드렛 일이라는 거예요. 그거 권사님이 안 하시고 나서 집사들에게 집사 일 좀 해. 그러면 집사님들이 무슨 본이 돼갖고 그걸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 권사님들, 교회에 이 작은 구석구석을 주님의 몸이라고 생각하고 잘 돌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 사람들이라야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봉사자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 진정한 봉사자가 얼마나 있습니까? 진정한 디아코니아를 실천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라는 마음을 제가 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제가 이렇게 손을 꼽는데요, 디아코니아는 먼지구덩이에서 뒹구는 정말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아무도 이 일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사실은 폼나는 일, 앞에 나와서 사회 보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뭐 했습니다, 이렇게 폼나고 우아한 일. 여러분, 제가 선교지에 갈 때 그런 일을 하려고 갔었어요. 처음에.
저는 제자 훈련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우아하게 제자 훈련 시키고 신학교 가서 교수하고 이러려고 갔는데 하나님이 저를 처음으로 집어넣은 곳은요, 귀신 소굴을 집어넣어갖고 거기는요 시골, 진짜 깡 시골이에요. 흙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디아코니, 이 흙먼지 속에서 제가 마귀하고 사역을, 영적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아하게 사역할 생각하지 마시고 기꺼이 먼지 구덩이로 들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안 들어가면 하나님이 저처럼 강제로 집어넣어요. 아주 저를요 힘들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주님, 제가 할 일은 이게 아닌데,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그거니까 그거부터 시킨 거죠. 여러분, 뭐 먼지 치우고 청소하고 뭐 그런 일 누가 하겠지? 누가 합니까? 여러분이 하셔야죠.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누가 청소합니까? 여러분이 하셔야죠. 제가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잘 모를 것 같아서 리스트를 꼽아왔습니다. 자, 주보를 보시면 1번부터 30번까지 여러분이 해야 될 디아코니아가 뭔지 여러분 스스로 모르신 것 같아서 제가 적어왔어요. 자, 1번 차량 운행, 2번도 차량 운행, 시간이 다 다르죠. 그리고 6번 식사 준비 뭐 이런 거예요. 밥, 설거지 뭐 이런 거. 완전히 디아코니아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보면은 이제 교사도 있고 찬양대도 있고. 여러분, 이런 일 하나하나가요 귀찮죠, 솔직히. 누가 하겠지. 하긴 누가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요, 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봉사하는 사람이 아닌 걸로 나중에 판정이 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몸이 이 머리이시고 지금 몸을 보고 있는데, 내 몸을 관리하는 사랑하는 나의 딸, 사랑하는 나의 아들, 얼마나 귀하겠어요. 누군가 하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나중에 예수님 오실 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여러분, 건강할 때 주를 위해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달란트 비유가 딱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그 은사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 리스트로 따지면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개의 표시를 한 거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개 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1달란트 받은 사람은 1개 표시하면 되는데 표시해놓고 안 한 사람이 바로 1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왜? 너무 허드렛 일을 주니까. 주님, 저는 이렇게 먼지 구덩이에서 일하기 싫습니다. 저는 좀 폼나는 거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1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중에 뭐라고 그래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여러분에게 위대한 일, 어마어마한 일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나가다가 보이는 쓰레기 하나 버리는 그 허드렛 일을 보면서 야, 나의 착하고 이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 분명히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갈 것입니다. 네가 나의 종이라면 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디아코니아 봉사를 했느냐. 근데 위대한 일을 주님께서 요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귀에 들릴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식당 봉사하면 어떻고, 화장실 청소하면 어떻고, 여러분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 주스면 어떻습니까? 그 그리스도의 몸인데 오히려 더 그것이 영광스러운 봉사로 주님은 인정하실 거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 오늘 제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주님의 몸을 위해서 한 것이 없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믿습니까? 근데요, 예수님이 왜 마태복음 25장의 세 달란트, 이 세 종의 비유를 통해서 달란트 비유를 하셨냐면, 주님은 언젠가 여러분의 사역을 결산하는 거예요. 다 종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의 직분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근데 그 직분에 대한 그의 헌신과 열정과 태도를 보고 주님이 나중에 평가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보다는 달란트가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니까 기본적으로. 그럼 저는 여러분보다 더 많이 뛰어야 돼요. 그리고 더 많이 헌신해야 돼요. 당연한 거죠. 그리고 이게 장로님들은 그럼 누굽니까? 장로님들은 제가 생각할 땐 그럼 2달란트 정도 받은 분들이 평신도보다, 권사 집사보다 훨씬 더 헌신하셔야 돼요. 우리 장로님들 아멘이십니까? 자, 우리 권사님들은 그러면요, 집사님들보다는 좀 더 은사를 인정받은 분들이, 그러면 집사님보다 훨씬 더 여러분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면은 저는요 최소한 5개는 체크를 해야 되고, 우리 장로님들도 한 3개는 하셔야겠죠? 아멘이십니까? 예, 아멘들 안 하셔요? 장로님들 아멘이십니까? 예, 3개는 체크하셔야죠, 장로님들은. 그럼 권사님들은 한 2개 정도는 하셔야죠, 최소한. 그죠? 집사님들은 하나만 해도 봐드리겠습니다. 나중에 권사가 되실 때는 2개를 하셔야죠. 여러분, 이것이요 어떤 의무나 어떤 짐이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의 몸인데, 머리이신 우리 예수님께 지금 보고 계신데, 그리스도의 몸을 얼마나 섬기는지 보고 계시는데 내가 여기에 관심이 없다면 주님께 관심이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여기 표를 보세요. 자, 12사도, 300용사, 7,000 헌신자. 이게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12사도는요, 주를 위해서 인생을 바친 사람들이에요. 300용사는 그 두려움을 무릅쓰고 전투에 나간 사람이에요. 7,000 헌신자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그 시대에 목숨 걸고 여호와 신앙을 지켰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우리의 목표가 된 것이지, 그냥 할 수 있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그런 수준의 헌신자라면 우리가 왜 목표로 삼겠어요? 여러분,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반석중앙교회 성도를 볼 때, 아, 저 교회 성도님들은 장로쯤 되면 어느 정도 해야 돼 라는 인식이 없다면 우리 교회는 비전 없는 거예요. 아, 반석중앙교회 권사쯤 되면 어느 정도는 헌신하고 어느 정도는 주님을 섬겨야 돼 라는 인식이 없으면 우리 교회는요, 비전 없는 거예요. 아니, 아무나 권사되고 아무나 장로되면 누가 못합니까? 이름뿐인 목사, 이름뿐인 장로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달란트는요, 주님께서 그걸 가지고 활용해서 벌어오라고 명령하신 우리의 사명 같은 거예요. 근데 달란트를 쥐고 아무것도 안 한다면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된 거예요. 그것은. 주님 오실 때 여러분의 달란트가 5배로 또는 2배로 더 많은 것으로 남겨져 있기를 축원합니다. 적은 일에 충성한 것을 보고 주님은 평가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교회에 이런 직분자들을 세우신 목적은요, 결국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분을 향하여 우리 인생을 지금 바친 교회라고 그랬어요. 이 에클레시아는 오직 예수님을 세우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내 목적과 내 어떤 비전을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결국 여러분의 헌신은요, 예수님을 세우는 과정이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세우지 않으면, 예수님의 몸을 세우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우습게 여길 거예요. 아, 교인들도 우습게 여기는 예수, 내가 왜 믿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교회가 10월 24일, 23일 날 총동원 전도주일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먼저 이 교회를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헌신으로, 여러분의 수고로 이 교회가 세워질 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 저 교회는 예수님이 계시는 교회, 그리고 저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 교회, 내가 다닐 만한 교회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여러분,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우리 총동원 주일이지만 그 사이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 머리가 되시고 여러분은 그 교회를 위해서 잘 섬기며 잘 봉사함으로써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을 잘 세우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